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파라 스노보드 국가대표 선수 박항승입니다. 이천십이 년 저희 와이프가 스노보드를 참 좋아했어요. 데이트하면서 시작하니까 어느 순간 입단하게 됐고 사 년 만에 국가대표 선수까지 되었습니다. 오른쪽 팔과 오른쪽 다리가 없어서 균형 잡는 데 어려움이 있었어요. 그래서 레그 프레스를 팔십 킬로그램 이상 들 수 있을 정도로 훈련을 했던 것 같아요. 안 된다는 말. 어렸을 때부터 장애가 있다 보니까 안 될 거야 라는 말을 참 많이 들었어요. 그게 저는 참 싫었고 그런 말을 이겨내면서 도전했던 것 같습니다. 보드를 타고 내려오며 저를 좀 자유롭게 해주고 살아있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저는 대한민국 파라스노보드 국가대표 박항승입니다.